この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forgot> 今日はしょう。面接準備 제가 어제 지원을 했더니 전화 가능한 시간을 알려달라 그래서 지금 4시에 전화가 오기로 했는데 지금 3시 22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토할 것 같아요 너무 떨려 응모 한 내용에 대해서 확인 차 전화를 준다고 해서 무슨 내용을 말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개 떨려요 토벌 것 같아요 아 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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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마의 경제 전화로 여시이십니까? 하이 하이, 와타키 申しますは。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あの今回バイタイトルからですね。あの、ベイプのえー、表参道のアパレル販売のお仕事にご応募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は,い、はい、でもお先にです、ね。何点かご確認なんですけれども、もえー、よろしいですか？まも今回ご応募いただいたお仕事がえー、土日を含めた週5日のお仕事になるんですけれども。はい はい、土日含めた週合の勤務は大丈夫ですか？はい、大丈夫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と、ちなみにえっとパク様は今えっとビザは何のビザでお持ちですか？ワーキングホリデービザです。あ、ワーキングホリデーになるんですね。その期間はいつまでの期間になりますか？来年3月までです。 来年の3月なんですね。はい、かししこまりまりたちょ。今回ベイプさんのお仕事がですねあのワーキングホリデーの方ですとちょっとご登壇が難しいクライアント様になってしまってまして、はいはい、できればですね3年4年とか長勤を求めてる企業様なんですよね。はい うん、まあちょっと今回ワンキングホリデーだとちょっとご紹介の方が難しくなってきてしまいますので、申し訳ございません。わかりました。はい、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はい。はい、失礼いたします。はい。とちょ、本当とえながら準備したんですが、ワルビザは出ないです。 아니 그러면 조에 어플 비자는 안 받는다고 써놨든지 아니면 지원을 할때 외국인이면 무슨 지, 무슨 비자로 있는지 제출하라고 하면은 이렇게 복잡할 일이 없었잖아요. 제가 어떻게 지원했냐면 먼저 지원을 했어요 알바몬 같은 어플에서 근데 그 인사에서 연락이 갈 거니까 메일이 갈 거니까 기다려라지고 메일을 받았어요. 메일 받고 메일에서 전화를 줄 거니까 전화 가는 시간에 제출해라 래서 오늘 시간 내일 제출했어요. 오늘 6시 로 그래서 계속 피말라 가면서 전화를 기다했는데 어? 로킹홀리데이 비싼데? 이거는 집에만 있으면 우울할 것 같아서 노래방 가려고 나왔어요. 엥? 버튼이 안 눌린 今今にになってておおりましし、はい、次ごご利用ででできるののが1時間半分になるうらた <laughs> いますすす一応今ジョイサンドのお部屋でしたらご案内可能本社は飲んで。キャラ 스미크티 시켰는데 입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개강했는데? 여기 의의가 있어. 시간에 음료까지 880엔 나왔어요. 아, 너무 배고파. 잘 먹겠습니다. 치가 맛있네 어제 새벽에 지진이 나서 자다가 깰 정도였다는데 전 진짜 개달 잤어요 내일모레 4월인데 패딩 꺼냈어요 마감세일 130엔이라서 200엔이에요, 2000원. 같이 파란색 맛